어제 부산 여중생 납치 살해 사건의 피의자인 김길태 검거하게 돼서 참으로 다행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이번 사건으로 우리 국민들은 성폭력에 대한 충격과 분노, 또 그리고 나이 어린 여학생의 희생에 대한 슬픔과 충격, 이런 것들이 대단히 컸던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이 전자발찌제도의 소급입법 문제를 포함해서 성폭력 관련된 법안들이 국회에 지금 많이 잠자고 있는데 국회가 뭐 하느냐, 이런 질타의 목소리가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발 방지 대책이 아마 다른 어떤 때보다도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해서 저는 어제 안상수 한나라당 원내대표께 제안을 해서 이번 19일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문제를 논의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했다는 말씀드립니다. 11일부터 관련 상임위원회, 법사위가 중심일 것입니다만 정상화시켜서 31일까지는 성폭력 관련된 문제 일단 정리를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발찌제도의 소급입법 문제, 여러 가지 위원 시비 등의 많은 고민할 내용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외국의 입법 내도 보고 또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청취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31일 본회의를 열어서 이런 문제들이 다 정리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우리 민주당은 거기에 만반의 준비를 하겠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논의 과정을 통해서 지금 SSM의 피해 대단히 심각한 수준에 있고, 그리고 골목상권이 그야말로 완전히 초토화 지경까지 갔다라는 데 대한 서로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또 그리고 지금 지경위에서 SSM 관련해서 유통산업발전법입니다만 오랫동안 논의를 해왔는데 그동안 여야 의원들 사이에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부분 관련해서 정부가 이 결심을 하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경부뿐만 아니라 외교통상부의 WTO에 대한 염려 때문에 정부가 지금 유통산업발전법 처리하는데 크게 지금 오히려 장애가 되고 있는 그런 형편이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번 3월 임시국회를 통해서는 이 문제 분명하게 정리해야 된다는 말씀드리겠고, 우리 민주당은 SSM 관련된 문제 푸는데 모든 당력을 기울여서 이 문제만큼은 민주당이 앞장서서 꼭 해결해야 될 그런 결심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관한 준비를 서둘러서 진행할 것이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또 일자리 특위, 한나라당이 이 문제에 대해 소극적이어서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는 형편이었는데, 이 문제도 이 한나라당이 명단도 내고 바로 이제 정상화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봤습니다. 우리 변재일 수석께서 일자리 특위 전체위원장을 맡기로 됐는데, 일자리 문제가 아마 다른 어떤 문제보다 심각한 그런 국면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 관련해서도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이다라는 말씀드리고, 그 밖에 민생과 관련해서 이번 3월 국회에서 처리할 그런 법안의 내용들에 대해서는 오늘 우리 고위정책회의를 통해서 대체로 걸러내고 이 결과를 조금 이따가 우리 원내 대변인을 통해서 브리핑하는 것으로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통계청에서 연일 대단히 심각한 통계 자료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 위기 상황 속에서 양극화가 대단히 심화되고 있다는 것들이 통계청 자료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어서 오늘 아침에는 몇 가지 그런 점들을 지적하려고 합니다. 지난 7일 날 통계청 발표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빈곤층 가구가 작년 말 현재 305만 8천 가구를 기록해서 사상 처음으로 300만 가구를 돌파했습니다. 빈곤층은 중위소득 해당 가구 소득의 절반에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가구를 말합니다. 대체로 지금 최저임금 수준에서 주당 40시간 이상의 근로, 그리고 이제 80만 원 정도의 소득을 갖는 이 가구를 말하는데, 그게 지금 작년 말 305만, 부양가족까지 합치면 한 700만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증가 속도가 대단히 빠릅니다. 2006년 269만 3천 명, 증가율이 16.7%입니다.
2007년 285만 가구고 그리고 증가율이 17.4%였습니다. 2008년도에 292만 3천 가구, 증가율이 17.5%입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작년 말에 300만 가구를 돌파해서 305만 8천 가구, 증가율이 18.1%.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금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소득계층별 인구 구성의 모형이 원래는 중산층이 대단히 두터운 옆구리가 나온 항아리형 모형에서 그야말로 전형적인 이제 피라미드 모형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형편에 있다는 말씀 드리고, 이렇게 증가 속도가 빠른 이유는 다름 아닌 양극화입니다. 바로 양극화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데, 고용 없는 성장, 거기다가 이제 경제 위기로 인한 양극화 문제, 이런 것들이 중요한 원인이어서 이 문제 푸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것은 고용 확대입니다. 고용 확대를 통한 바로 소득 증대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민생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가라는 것을, 또 일자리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이런 통계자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3월 9일 날 통계청이 밝힌 자료를 보면 가계지출 중에서 교육비의 비중이 드디어 이제 1위를 차지하는 것으로 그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2인 이상 도시 근로자 가구 2009년도 교육비 지출을 보면 월 평균 32만 8,854원으로 바로 이것은 가계지출의 14.2%에 해당이 됩니다. 음식 숙박비가 31만 5천 원, 식료품비가 30만 4천 원이어서 교육비가 과거에는 1위가 아니었습니다만 작년 말을 기준으로 이제 드디어 1위로 올라오게 됐는데, 교육비 비중을 보면 2003년도에는 11.1%, 2005년도에 11.7%, 2007년도에 12.3%였던 것이 바로 작년 말에 이제 14.2%가 돼서 지금 생활비에서 2인 이상 가구 소득자의 생활비 중에서 교육비 비중이 이렇게 깡충 뛰어서 1위가 돼버리는 시대가 됐고, 그리고 사교육비도 2009년도 바로 21조 6천억으로 2008년보다 3.4% 증가를 했고, 또 특히 월소득 700만 원 이상의 상위 계층과 100만 원 미만 하위 계층 간의 사교육비 격차가 8.4배를 기록을 해서 사교육비의 양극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교육비 비중이 커지게 된 제일 중요한 이유는 다름 아닌 MB 정부의 교육정책, 교육 철학에 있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